메르스 확산으로 인한 불황에 선제 대응하기 위해서 정부가 서민들의 이자 부담을 줄이고 정책금융의 공급을 늘리게 됩니다. 대부업 최고 금리가 30% 밑으로 내려가고요. 햇살론과 새희망홀씨대출 등 정책금융상품 공급액도 1조 2천억 원을 늘리게 됩니다. 김종성 기자입니다.
정부가 대부업체 최고금리를 현행 34.9%에서 29.9%로 5%포인트 내리기 위해 연내 대부업법 개정을 추진합니다.
30% 이상의 고금리 대출을 이용하는 270만 서민들에게 약 4,600억 원 수준의 이자 부담 경감 효과가 있게 됩니다.
대부업체들이 마케팅비를 줄이면 대출금리를 충분히 내릴 수 있다며 과도한 광고에 대한 규제 방침도 밝혔습니다. 또 신용등급이 낮은 사람들이 불법 사금융으로 몰리는 것을 막기 위해 정부 정책금융상품의 공급을 늘리고 금리를 내릴 계획입니다. 햇살론과 새희망홀씨대출, 미소금융, 바꿔드림론 등 4대 정책금융상품 공급은 현행 연간 4조 5천억 원에서 5조 7천억 원으로 확대됩니다. 지원 대상도 60만 명으로 27% 늘리고 대출금 상한금리도 10.5%로 1.5%포인트 낮춰 이자 부담을 연간 800억 원가량 줄여줄 예정입니다. 1년 이내 정책금융상품을 성실히 상환하면 기존 대출금리로 500만 원 이내에서 긴급 생계자금을 대출해주는 인센티브도 제공합니다. 또 연 7%에서 8%대인 제2금융권의 고금리 전세대출을 3에서 4%로 전환하는 주택금융공사 전세보증상품을 이용할 수 있는 자격을 완화하고 차상위 계층 이하의 자녀의 교육비로 쓸 수 있도록 500만 원 한도로 연 4.5% 저리 대출 상품도 출시하기로 했습니다. 아울러 영세 자영업자를 지원하기 위해 연말까지 카드 수수료를 인하할 계획입니다. Yonhapnews TV 김종성입니다.